버블 내내 가장 뜨거운 팀이었던 포틀랜드, 1라운드에서 레이커스를 만났는데 사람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꽤나 고생하고 있죠. 분명 1차전을 잡아낼 때만 해도 좋았는데 무엇이 그들을 힘들게 하는지 한번 정리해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르브론 AD, 지금 포틀랜드를 힘들게 하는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가장 큰 건 체력 문제예요. 버블에 들어온 순간부터 8위에 오르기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었고 중간에 휴식 없이 와일드카드전까지 겪으면서 이미 지칠 대로 지쳤어요. 릴라드랑 맥칼럼은 그때부터 리그 평균 1, 2위의 출전 시간을 기록하고 있고 너키치도 대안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갈아 넣고 있어요. 때문에 이 체력 문제를 확실하게 공략하고 있는 보겔 감독의 전략이 눈에 띕니다. 이 시리즈의 전반전에서 제가 가장 흥미롭게 보는 건 르브론도 A도 아니고 바로 하워드예요. 개인적으로는 보겔 감독의 주문이 들어갔다고 보는데 하워드는 다른 것보다 상대 포워드와 빅 맨, 특히 너키치를 지치게 하는 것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이렇게 박스 아웃은 기본이고요. 공수에서 파울을 많이 하면서까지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굉장히 피로하게 하는 거죠. 오늘 경기도 보면 후반전에는 다리가 풀린 모습을 보였는데 이건 하워드의 공이 매우 컸다고 봅니다. 오늘 멜로랑 신경전 하는 것도 다 이런 이유라고 보고요. 짜증난 척 하는데 백코트 할 때 잘 보면 웃고 있어요. 중요할 때는 파울도 안 하고요. 그리고 하워드만큼이나 빛나고 있는 카루소가 있죠. 오늘 해설진이 릴라드에게 오른쪽 돌파를 계속 내준다, 이걸 막아야 한다 라고 하셨는데 사실 이건 레이커스의 전술입니다. 레이커스는 경기 내내 카루소나 KCP가 릴라드한테 풀 코트로 붙어서 오른쪽으로 가기만을 유도합니다. 릴라드는 오른쪽 돌파보다 왼쪽 돌파가 더 강력한 선수거든요. 클러치 타임의 릴라드를 생각해보세요. 릴라드가 오른쪽에서 공을 잡고 있다. 이럴 때는 풀업 혹은 side step back에 이은 3점을 때릴 때가 많고 왼쪽에서 잡고 있을 때는 이렇게 돌파를 해서 밖으로 빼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경기를 보면 특히 초반에 릴라드가 오른쪽으로 가다가 딥 3를 꽂아넣는 상황이 많은데 이건 레이커스의 자신감입니다. 적절한 점수차를 유지하면 후반에 지친 포틀랜드를 다 따라갈 수 있다는 자신감이요. 그리고 이렇게 막는다고 그래도 이렇게 두 명이 압박하는 장거리 풀업 3점을 20개씩 쏠 순 없고 돌파하다가 빼주는 게 왼쪽 돌파에 비해서는 확실히 아쉬워요. 그럼 너키치가 여기서 잘 풀어주는 게 중요한데 전반전에는 좋은 모습을 보이지만 후반전에는 확실히 지쳐서 그런지 아쉬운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물론 정신력으로 이겨내고 딥 3를 꽂아넣는 릴라드는 정말 경이롭습니다. 하지만 경기 내내 풀 코트로 수비수를 달고 다닌 릴라드, 그리고 지칠 대로 지친 너키치가 3점 라인 3, 4발 뒤에서 펼치는 pick and roll은 위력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왼쪽 돌파에 이은 킥 아웃도 그 빈도수가 많이 적어졌기 때문에 슈터들의 감도 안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밀워키 분석에서도 말을 했지만 이런 받아먹기형 선수들은 이렇게 더블 팀 유발자들이 막혀버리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가끔 트렌트 주니어가 뭐 좀 해보려다가 막히는데 제가 다 안타깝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결국에는 iso master 맥칼럼하고 카멜로가 해줘야 돼요. 그래도 잘했던 1차전과 garbage로 패배한 2차전의 가장 큰 차이점은 맥칼럼과 카멜로의 컨디션이에요. 나머지가 막힌 상황에서 이 두 선수가 미드레인지에서 힘을 내줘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 포기할 부분은 포기하고 가장 확률이 높은 부분을 선택해서 그 부분만은 확실히 우위를 점해야 되는데요. 일단 포틀랜드의 체력 그리고 수비력으로는 레이커스를 막는 건 불가능해요. 하지만 몇 가지를 정돈할 필요는 있습니다. 첫 번째, AD한테 오늘도 너키치가 1대1로 미드레인지를 엄청 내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센터를 붙여서 거리를 두게 하는 것보다는 카멜로 같은 포워드를 붙여서 차라리 AD가 post up을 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일단 빅 맨이 자꾸 끌려나가니까 오픈 리바를 너무 허용하고요. 기본적으로 AD는 이런 face-up 상황에서는 그냥 못 막아요. 그럴 거면 포워드를 붙여서 post up을 치게 하고 더블 팀을 가라는 거죠. 저는 AD가 post up 상황에서 더블 팀 대처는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AD는 기본적으로 5번보다 4번을 선호하는데 누가 와서 이렇게 계속 비벼주면 슛감이 흔들리거든요. 뭐 수비에서도 4번 롤이 훨씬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오늘도 전반전에 AD가 답답했던 건 멜로가 계속 비벼주던 post up 상황에서 더블 팀 대처가 좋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레이커스의 팀 3점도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빠져나가는 3점이 있으면 그건 어느 정도는 포기하고 갈매기를 좀 더 괴롭혀야 합니다. 지금은 전혀 힘들어 보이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골밑 싸움. 물론 지친 거 알고 하워드, 맥기, AD 엄청 빡센 거 다들 알죠. 하지만 이기고 싶으면 박스 아웃은 해야 돼요. 오픈 리바를 너무 따입니다. 힘들어도 코트 위에 5명이 서로를 도와가면서 리바운드 다 참여해야 됩니다. AD, 르브론이 3점을 잘 넣으면 이건 어차피 답은 없어요. 안 들어가길 빌어야 하는 거고 대신에 골밑은 확실히 잠궈야죠. 다른 건 몰라도 이 rim protecting만큼은 화이트사이드랑 너키치가 나쁘지 않잖아요. 데니 그린처럼 좀 3점감이 안 좋은 애들을 막는 애들이 조금 도와주면서 이 골밑 돌파는 계속 잘 틀어막아야 됩니다. 정리해보면 수비에서는 AD는 post up, 르브론은 돌파 후 kick out을 하게 만들면서 감이 좋지 않은 레이커스의 3점을 강제해야 하고요. 이 공격에서는 이제 릴라드의 왼쪽 돌파 후 kick out을 살릴 방법을 찾아내고 맥칼럼과 카멜로가 계속 터져주기만을 빌어야 됩니다. 현실적으로 쉬운 게 하나도 없죠. 이게 다 체력 때문이에요. 저 수비에서의 로테이션 다 체력 싸움이고 슛감도 다 체력에서 나오는 건데 힘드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확실하게 노리는 레이커스의 노림수는 아주 잘 맞아떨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외칠 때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든 릴라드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힘을 내서 포틀랜드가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